추석 연휴 부모님 곁에서 티비를 보던 천이십 세대까지 완전 홀릭이 되어버린 대한민국 어게인. 때 아닌 천둥 번개가 우르르 쾅쾅 하더니 순간 벼락을 쳤다. 그동안 등이 가려워 미칠 뻔했는데 이렇게 가려운 곳을 콕 집어 긁어주느니 누구인가. 목이 타들어 빈사 직전이었는데 시원한 생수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마시게 해준 그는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. 이천오백 년 전 고대 철학자 소크라테스에게 이웃집 형처럼 다가가 도저히 풀 수 없는 숙제를 목 터지도록 외쳐 부르며 자문을 구한 그가 바로 가황 나훈아님. 어쩌다가 한 번쯤 턱 빠지게 웃는다. 억지로라도 한 번쯤 찢어지게 웃고 다시 털고 일어서자는 것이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맨땅에 헤딩해야 하는 현실을 눈물 속에 묻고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. 한 번쯤 쉬었다 와도 좋으련만 철석같이 와준 오늘이 황송하긴 하지만 또 뻔할 내일이 두려운 것이다. 그만큼 삶의 무게가 버겁다. 아, 테스형, 세상이 왜 이래? 왜 이렇게 힘들어? 테스형을 애타게 소환한 건 이 사회가 소통의 부재에 놓여 있다는 반증이다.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들어줄 귀가 없다. 간혹 귀가 있다 해도 삐딱귀를 달고 있어서 상대방 얘기가 제대로 들릴 리 없고 들려도 엉뚱하게 남의 다리를 긁고 있다. 상대방은 모두 적이고 내놓는 논리마다 아전인수격이다. 온갖 거짓과 위선으로 포장되어 있고 권모술수에 능하니 자신도 헷갈려서 동문서답을 하는 것이다. 소크라테스 형, 사랑은 또 왜 이래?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? 모르겠소? 테스형. 툭 던지고 간 말 한마디가 세상 종아리를 내려치고 있는데 내가 감히 어떻게 알겠느냐고 겸손하게 대답한다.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어여쁘긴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.
어른을 몰라보는 시대에 사는 현실이 가슴 아프다. 살아생전에도 구박했는데 산소엔들 자주 갈 건가. 눈, 코 뜰 새 없이 살아봐도 여전히 불확실한 미래. 백수인이 낯이 없어 못 가고 절로 피어난 들꽃의 미소마저 불효자를 향한 회초리인 양 따갑다. 아, 테스형, 아프다 세상이. 눈물 많은 나에게 아, 테스형, 소크라테스형. 세월은 또 왜 저래? 테스형에게 아픈 세상을 좀 만져달라고 절규한다. 눈물이 많다는 건 정이 많다는 증거다. 그는 아까운 내 것을 떼어 기꺼이 베풀었다. 기부 문화가 낯설고 야속한 이들에게 본을 보였다. 엄청난 금액의 출연료를 포기하고 노 개런티로 공연을 한 건 그가 얼마나 국민 앞에 깨끗하고 진정성 있게 다가가 위로하고 힘을 주려 했는가를 알 수 있다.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, 테스형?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, 테스형? 여기서 우리는 권선징악의 결과는 반드시 본인에게 되돌아온다는 걸 뉘앙스로 알 수 있다. 권모술수, 거짓말, 절도, 살인, 아동학대, 노인학대, 그리고 또 아, 테스형, 테스형. 끝부분에서 여덟 번을 반복해서 테스형을 목 놓아 부른다. 제발 어떻게 좀 해보라. 이대로는 안 된다. 아, 테스형, 아, 테스형. 신음처럼 부르짖다가 다섯 번째에서는 아주 낮게 감성에 호소하다가 마지막에서 몸부림치듯 테스형을 부른다. 그리고 체념하듯 깨달음의 경지에 이른 듯 자신을 돌아본다. 산에 묻힌 아버지의 바램도, 너 자신을 알라고 일갈한 테스형의 말뜻도 모두 제자리에서 맡은 바 일에 땀 흘리며 임금은 임금답게, 신하는 신하답게, 부모는 부모답게, 자식은 자식답게 살아야 함을 일깨우고 있다. 권력 앞에 당당했고 돈 앞에 비굴하지 않았으며 우리와 적대 관계를 풀지 않는 그자에게도 깔끔하게 소신 발언할 줄 아는 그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목숨 바쳐 지켜내야 할 자존심을 지켰다.
우리의 소원은 통일, 꿈에도 소원은 통일. 느려 터지고 부를 가치조차 없는 노래 치워 뿌리라. 그리고는 괴지나 징징나네, 괴지나 징징나네. 금방 어깨 들썩이는 우리 가락으로 축 처진 국민들 어깨에 신명을 불어넣어 힘을 실어주는 그는 분명 이 시대 진정한 애국자이고 전설의 가수, 영원히 기억될 가황이었다. 지금껏 이 나라를 이끌어온 건 바로 위대한 여러분들이라고 국민들의 자존감을 세워준 나훈아님의 묵직한 음성이 지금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휘저으며 소용돌이치고 있다.